이 쾌적한 사무실이 아닌 야외에서 흙먼지가 날리기도 하고 또 비바람도 몰아칠 수 있는 환경에서 소중한 데이터를 지켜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가령 뭐 다큐멘터리 감독이나 사진작가, 또 건설 현장의 데이터 관리자, 또 오지를 탐험하는 크리에이터도 될 수가 있겠죠. 이런 분들에게는 어떤 외부 환경이나 이 충격도 견딜 수 있는 내구성과 이 방진방수 성능을 갖춘 스토리지가 꼭 필요한데요. 오늘 제가 소개할 이 커세어 이엑스 사백 유 서바이버는 그런 거친 환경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든든한 휴대용 외장 스토리지입니다. 먼저 패키지를 열어보면 어떤 역경도 이겨낼 것처럼 튼튼해 보이는 이엑스 사백 유 서바이버 본체가 있고요. 또 초당 사십 기가비트 전송 속도와 육십 와트 전력을 전달할 수 있는 유에스비 포 케이블, 또 커세어 브랜드를 상징하는 노란색 벨크로와 함께 이렇게 카라비너 형태로 된 가방에 걸 수 있는 스트랩이 들어있습니다. 이 구성품만 봐도 이 제품 콘셉트를 확실하게 알 수가 있겠죠. 이 실내가 아닌 다양한 상황이나 또 환경에서 데이터 손실 걱정 없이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외장 스토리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크기도 이렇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이런 라이터 정도 되는 사이즈, 또 무게도 겨우 팔십 그램 정도로 가벼워서 휴대에 아무런 부담이 없어요. 이 이엑스 사백 유 서바이버 본체는 이렇게 손에 딱 쥐었을 때 아주 견고함이 느껴지는 이 플라스틱 재질 케이스에 여기저기 이렇게 각진 디자인으로 이런 터프함을 과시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 밀폐형 고무 충격 방지 하우징이 아주 탄탄한 느낌이 들어요. 이 제품 앞뒤에는 이렇게 촘촘하게 새긴 무늬가 손에서 미끄러지지 않게 하고요. 어디 부딪히거나 긁혀도 끄떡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 가운데는 커세어 로고가 있는데 따로 조명이 있지는 않고요. 위에는 이렇게 함께 제공되는 스트랩을 연결할 수 있는 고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노란색 벨크로를 걸면 어디 가방이나 이런 데 막 걸고 쓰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아래에는 이렇게 유에스비 포 커넥터가 있고요. 여기를 이 고무 재질 커버로 마감을 해서 물이 스며드는 걸 막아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이피 오오 방진, 방수 보호 등 이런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어떤 상황에서도 걱정 없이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어서 아주 믿음이 갑니다. 이 커세어 이엑스 사백 유 서바이버는 최대 읽기 속도가 초당 사천 메가바이트, 최대 쓰기 속도 역시 초당 삼천육백 메가바이트에 이를 정도로 아주 고성능을 자랑하는 외장 스토리지입니다. 그래서 이 집이나 회사는 물론이고요. 외부에서 예를 들어서 이런 대용량 영상 작업물을 다루는 크리에이터라든지 또 최신 고사양 triple A 게임을 많이 즐기는 사용자들에게도 정말 유용하죠. 이 저희가 준비한 제품의 용량은 이 테라바이트짜리인데 이것 말고도 일 테라바이트와 사 테라바이트 모델도 있습니다. 저희가 이 크리스탈 디스크 마크로 실제 테스트를 했을 때도 이 성능이 눈으로 확인이 됐는데요. 이 읽기 속도가 초당 사천 메가바이트를 넘어서 사천육십 정도 되는 수준을 보여줬고요. 이 쓰기 속도는 삼천백오십삼 메가바이트로 역시 발표 수치와 비슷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이 제품의 최대 성능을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유에스비 포 또는 썬더볼트 포 포트가 탑재된 노트북이나 피씨가 필요한데요. 물론 유에스비 삼 점 이와도 호환이 됩니다. 여기서는 읽기쓰기 속도가 한 이천 메가바이트, 천팔백 메가바이트 정도로 최대 성능은 아니지만 역시 호환이 됩니다. 운영체제는 윈도우 텐과 윈도우 일레븐, 또 맥오에스 십삼 이상, 아이오에스와 아이패드오에스 십삼 이상, 또 리눅스에서도 호환이 됩니다. 어떤 운영체제를 쓰시더라도 호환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장점은 제품 구입하시고 나서 특별히 드라이버나 뭐 소프트웨어를 설치할 필요 없이 바로 꽂고 사용할 수 있는 plug and play도 지원을 하고 있어요. 게다가 이 커세어 이엑스 사백유 서바이버는 이 보증기간도 커세어가 최대 오 년 warranty를 제공하고 있으니까 마음 놓고 쓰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커세어 이엑스 사백유 서바이버를 살펴보셨는데요. 이 제품은 이 단순한 저장 장치를 넘어서 야외 어디서나 또 거친 환경에서도 우리의 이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외장 storage입니다. 라이터만큼 작은 크기에 무게도 겨우 팔십 그램 정도지만 이 튼튼한 충격 방지 하우징 설계와 또 아이피 오십오 방진 방수 성능이 아주 돋보이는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죠. 또 동봉된 이 스트랩으로 가방에 걸고 다닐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storage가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튼튼한 게 다가 아니라 유에스비 포 인터페이스를 바탕으로 읽기쓰기 속도가 초당 사천 메가바이트, 초당 삼천육백 메가바이트로 이런 대용량 영상 작업이나 또 고사양 게임을 다양하게 즐기는 사용자들에게 아주 부족함 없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오에스와 호환되고 또 별도로 설치 과정 없이 바로 꽂아서 쓰는 plug and play도 지원을 하고요. 언제 어디서나 이런 개인용 데이터 금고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 아주 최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씨넷코리아 신동민 기자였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